잘 잤어. 댕댕 잘 잤어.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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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어. 어쿠. 원이야, 오늘 조금 괜찮아졌어? 어휴, 밥 먹으러 나오는 거 보니까 컨디션 괜찮은가 보네. 어젠 밥 먹으러 안 나와서 엄마 걱정 많이 했는데. 원이야, 우리 원이 보자. 어휴, 아유, 그래도 약 먹은 게 조금 괜찮아졌나 보다. 어휴. 원이 눈곱 좀 봐. 네 아들 보고 닦아달라고 그랬지. 어이구, 원이야. 그래도 괜찮네. 참치! 참치야. 땡땡땡땡 땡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아, 이거 누가 토했을까? 아유, 스크래치에다가 토하면 어떡하니. 땡땡 사고 안 쳤어? 아, 잘했어. 아, 이쁘다. 어이구, 우리 서리 왔어요. 아. 어휴, 수남이. 수남이, 아이고야, 댕댕아. 우리 수남이도 왔어. 어휴, 우리 수남이 이쁘다. 어? 우리 수남이 이쁘다. 아, 이쁘다. 어. 어야. 어, 왜 그래, 댕댕아. 밥 먹자. 어, 엄마 밥 금방 줄게. 나래, 또리, 보라, 꽁지, 봄이, 망고. 망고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망고야, 망고 밥 먹자. 기다려. <laughs> 참치도 엄마 오면은 그냥 응가붙해. 참치 반가워서 응가붙해. 맘마 먹자. 사무실 그래도 21도. 가습기 지금 42도야. 어? 망고야, 우리 망고가 이제 식욕이 좀 살았나봐. 어? 망고 그냥 마음이 급해. 망고. 어? 아유, 이뻐 죽겠어, 우리 망고. 이제 화도 조금 풀렸어. 망고야, 기다려. 나래야, 나래도 잘 먹었어? 아유, 우리 나래는 진짜 많이 먹는데 살은 안 쪄. <laughs> 어. 나래도 엄마 체질인가? 응? 나래 살이 안 쪄. 먹성은 진짜 좋은데. 나래. 아유. 아유, 원이 이제 추우니까 뺄 방석에만 있네. 원이야, 보자. 아유, 우리 원이 그래도 입도 깨끗하고. 오늘 하루 더 약 먹어봐야겠다. 그래도 콧물이 그렁그렁한 것 같기도 하고 약을 며칠 더 먹어봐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아이고, 야야야. 아, 참치야. 아이고, 나 여기 있는데 참치가 이걸 막 돌려. 참치야, 엄마들 같이 돌아갈 뻔했어. 우리 참치 밥 먹고 나니까 신나? 참치 밥 먹고 나니까 힘이 나? 잠깐만, 참치 이거 줘봐. 참치 줘봐. 엄마 이거 올라가, 여기서 올라가봐. 원이, 아, 우리 원이 눈곱 좀 눈 좀 닦아주고 싶고 그러는데 만지지를 못하게 하니. 어? 근데 입도 깨끗하네 우리 원이. 어이구 어이구, 엄마 나 괜찮아요 하고 얼굴 보여주는 거야? 응? 아, 원이 방석 따뜻하지? 알았어 알았어, 가지마. 아이고, 가지마 가지마. 아이고. 응? 꽁지도 못 만지게 하고. 알았어, 꽁지 안 만져. 엄마랑 같이 있어줘. 아이고. 원이야. 원이는 점점 몸이 작아지는 것 같아.
원이 진짜 몸이
응. 몸이 자꾸 쭈그러드는 것 같아, 우리 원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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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이. 응.
잘 먹긴 하네.
식성은 진짜 좋은데. 와, 원이 이 정도까지 하는 것만 해도 어디야. 와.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만질게. 야, 그래도 네가 나 손펀치도 안 하고 살짝 만지는데 언니가 나 때리지 않았어. 원이야, 원이가 엄마 안 때렸네? 아우, 고마워라. 어, 아니야, 이거 따뜻한 거 한번 봐. 어, 따뜻하네. 어, 이거 방석 고장났나?
왜? 아니야.
어제도
아, 여기 살짝 미지근한데?
아니야. 전기 지금 계속 사용되고 있어.
그래?
가운데만 따뜻해. 겉에
다른 데는 지금 핫팩 다 넣어주고 가가지고.
가운데 따뜻해. 지금 전기 계속 쓰고 있어.
핫팩 지금 다 꺼내놔야겠다. 아. 보라야! 보라, 왜 이렇게 울어? 보라! 치즈 온 거 아니지? 왜 이렇게 울어? 치즈 왔나? 치즈 온 거 아니지? 안 보여. 치즈 온 거 같지 않은데? 왜 이렇게 밖을 보면서 울까? 어? 우리 보라 언제 안 울까? 보라야, 보라 밖에 가고 싶어? 아직도 밖에 나가고 싶어? 언제 안 울까, 우리 보라. 지금 밖에 엄청 추워. 응? 참치. 응. 아야, 아야, 아야. 보라야, 밖에 너무 추워. 너 지금 네가 옛날에 살던 그 바깥하고 완전 변했어. 이 동네가 다 변했어, 지금. 그때하고 틀려. 아, 쓰나미! 아휴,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해야 되는구나.
굉장히 하고 좋아.
요즘 이 자리가 애들한테 제일 좋죠. 여기 딱 온풍기 나오는 자리라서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자리야.
제일 많이 노리는
그러니까 콩이하고 바니하고 둘이 막 포개져서 자던데. 근데 애들은 정말 따뜻한 자리를 너무 잘 알아.
X자 격자.
이거 지금 일부러 만들어줬는데 여기 쉬라고. 어? 어제 여기 그래도 핫팩까지 넣어주고 갔었는데.
여기 공유하는 자리가 봄이,
원래는 봄이가 쉬고 있어서.
예, 수남이, 그다음에 걔네 누가 토리도자.
응. 응. 핫팩 아직도 따뜻한데?
여기 계속 보고 있었던
어이구, 여기 핫팩 아직도 따뜻해.
아,
아휴, 애들이 따뜻한 자리는 정말 잘 알아. 눈 온다, 눈 와.
응, 먹어. 아, 먹어. 아, 어우, 너무 춥다. 어우, 너무 춥다. 너무 추워. 어우, 너무 추워. 어우, 너무 춥다. 너 어디서 지내는 거야? 아우, 진짜. 꼬리에도, 어우, 가시 좀 봐. 아우, 진짜. 너 창고 같은 데서 지내는 게 아니라 어디 숲속에서 지내니? 아, 속상해. 너 그러다 얼어 죽어. 응?
I'm just a boy who's been happily avoiding everyone.
너 얼어 죽어. 어우, 나 너무 춥다. 너무 추워. 어우, 어우, 너무 춥다.
Nothing
너 잠깐만, 나 옷 입고 나와야겠다.
nobody else in this room makes any sense except for you.
어우, 어우, 얼어 죽겠다.
I don't know how you do it. I don't mind if we just stay here.
먹어, 먹어. 알았어. 미안해.
Lay beside me for a while.
미안해. 어,
'Cause I have never met somebody who can take all of my pain away.
진짜. 아, 속상해라. 진짜 온몸이 가시덩어리야.
You're just a girl who's been hiding from the world inside your bedroom.
먹어. 내일 더 삶아올게.
'Cause you've been hurt too.
국물하고 같이 먹어.
We'll be alright if you put your hand in mine and don't look back.
원이 먹으라고 조그맣게 잘라놨더니.
You won't be alone anymore. I don't mind if we just stay here.
너 저기 똑같은 데서 자고 있구나. 여기 왜 겨울집 사용 안 해?
Lay beside me for a while.
아, 속상해.
'Cause I have never met somebody who can take all of my pain away like you do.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And I just wanna stay right With you.
어.
Let everything else just fade away. I can't shake this feeling, it's something new. 'Cause I wanna dive right into you. Yeah, I wanna dive right into you. Dive right into you.
재밌는 거야?
'Cause I don't mind if we just stay here. Lay beside me for a while. 'Cause I have never met somebody who can take all of my pain away. Now I'm just a boy who's been happily avoiding everyone. That's what I like. And you're just a girl who's been hiding from the world inside your bedroom. Now I've got you, and you've got me too.